그래서 뭐 사실 최근에 일어난 부분들도 대부분 갈등도 핵개발에 대한 부분이잖아요. 과거에는 핵개발에 대한 갈등이라기보다는 석유에 대한 갈등이 좀 컸다고 하면은 2000년대 이후부터의 갈등은 대부분 이제 우라늄 개발, 뭐 핵개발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으로 이제 갈등이 계속 이뤄지는 거죠.
그쵸, 사실.
그래서 뭐 2007년 뭐 유엔에서 많이 되게 긴장이 고조가 되고, 이란이 2003년에 그 핵 무기 프로그램이 중단되고 다만 우라늄 농축은 계속 했다 이러면서 사람들이 뭐 핵 분쟁은 종결됐다라고 하는데, 근데 사실상 계속 막 진행이 됐던 거죠.
그쵸.
암암리에 뭐 이란이 항상 뭐 그래요. 아, 우리 이제 안 한다. 뭐
하면서도 항상 핵에 대한 그런 이슈들은 계속 끊이지 않을 정도로 뭐만 하면은 이제 핵개발, 핵개발.
그쵸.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북한도 그렇잖아요. 이란도 똑같이 이 핵 무기라는 게 국제 제재에서 어떻게 보면은 협상 카드로 지금 사용이 되는 거거든요.
가장 어떻게 보면 가장 강력한 카드죠. 핵 하나만으로 전 세계적인 텐션을 계속 쥐고 흔들 수 있는 거니까.
그쵸. 그래서 뭐 그 이후로도 뭐 오바마 정권 때 해서 막 포괄적 공동 행동 계획이라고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체결을 해요. 그래서 유엔 상임 이사국이랑 그 다음에 미국이랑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핵 관련해서 조약을 한 개 만들죠. 그래서 이란 같은 경우에는 이란이 이제 실질적으로 뭐 원자로 해체 재설계, 뭐 더 강한 검증 뭐 수용하고 그 다음에 최소 15년간 농축 제한 등 단계적 조치를 막 취하긴 해요.
음.
그러면서 이거를 대가로 이제 서방 국가들이 오바마 정권 때 이제 좀 이란에 대한 제재를 완화를 해줘요. 근데 그 당시에도 사실 뭐 공화당 같은 경우에 좀 반대가 있었고, 왜냐면 더 고강도의 제재가 있었거든요.
음.
근데 이 공동협동 이 이름이 이제 포괄적 공동행동계획, 이걸 통해서 좀 제재가 완화가 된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란은 이렇게 우리네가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완화를 하겠다.
가장 컸던 제재를 가했다가 풀어준 게 뭐가 있을까요?
지금 하고 있는 것도 엄청 크죠. 왜냐면은 지금 미국이 취하고 있는 제재로 인해서 그래서 이란 같은 경우에는 통화 가치가 많이 박살이 나고, 그래서 지금 사실 일어나고 있는 시위는 경제적인 이유가 가장 커요.
그쵸.
이란에서. 원래 항상 많이 일어났는데 통화 가치가 완전 박살이 나고 뭐 실질적으로 먹고 살 수가 없으니까 이란에서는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시위가 많이 일어난 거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미국의 그런 전략이 먹힌 거죠. 왜냐면은 뭐 이란이랑 교역을 하려고 하는 국가에 대해서 관세를 다 매겨버리겠다.
음,
뭐 트럼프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뭐 이란 같은 경우는 당연히 스위프트 망에서 배제가 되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제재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가장 크죠. 뭐 원래는 스위프트 망에서 배제되고 뭐 다른 부분들이 있었는데 트럼프는 이제 관세를 무기로 더 추가적인 제재 가하니까 아마 제가 봤을 때는 현재 제재가 좀 가장 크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뭐 군사적인 제재도 가하고 하니까 현재는 실질적으로 뭐 이란의 장군을 그냥 암살을 했잖아요. 막 트럼프 정권 때.
그렇죠.
그리고 최근에 뭐 작년에 이제 이란에 직접 벙커버스터.
아, 드론으로도 정말 지나가는 차량도 막 다 폭격하고.
그쵸. 그리고 핵 무기 시설이 원래 이게 완전 지하 시설에 있어요. 그래서 그걸 파괴가 쉽지 않은데 그냥 미국이 이제 벙커버스터라고 해가지고 밑에 이제 팍 쏘면은 밑으로 아예 지반을 뚫고 와서 거기서 터져가지고 지하에 좀 밑에 이제 그 기반 시설을 마련해 놨다 하더라도, 그쵸.
음, 예, 맞아요, 맞아요. 다 폭파시킬 수 있는.
그걸로 이제 실질적으로 두 개의 이제 이란 핵심적인 핵 시설을 이제 파괴를 하고 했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최근이 이제 가장 고강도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음,
그래서 트럼프가 제가 봤을 때는 이란에 대해서는 가장 강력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이때 오바마가 그 Joint Comprehensive Plan of Action 요거를 통해서 완화를 했다가 이게 트럼프 정권이 딱 들어서면서 트럼프가 그냥 거기서 이제 자기는 안 하겠다고 그냥 던져버려요. 아, 나는 이 행동 계획에 참여 안 해. 난 다시 제재 가할게.
음,
이래가지고 트럼프가 그냥 탈퇴하고 그리고 그냥 사실상 다시 이제 이란에게 강력하게 제재를 해요. 다시 이제 또 이란이랑 그 다음에 트럼프 정권의 미국이랑 또 텐션이 막 강해지는 거죠. 막 그때 이제 뭐 호르무즈 해협에서 이너 매니저가 말했던 대로 뭐 일대에서 공격이랑 맞대응이 막 일어나고 그게 막 2019년 코로나 일어나기 전에, 그리고 또 사우디 아람코 기업 있잖아요.
음.
거기서 석유 시설이 파괴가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란이 이제 배후에 있다라고 이제 미국에서는 얘기를 하고, 그리고 그런 등등으로도 계속 갈등이 격해지는 거죠. 그러다가 2020년 이 솔레이마니 장군 사살하고, 그게 다 트럼프 정권 때 있었던 거거든요.
아, 그죠, 그죠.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뭐 바이든 정권 들어서고 나서는 다시 이 그 Joint Comprehensive Plan of Action 요거를 다시 이제 바이든이 복원을 해요. 복원을 하는 협상을 하는데 사실상 복원을 하는 협상을 하는 것도 잘 안 풀려요. 한 23년 9월에서 10월? 그때 이제 하마스랑 이스라엘 공격 이후 파장이 막 커지기도 했고 22년에 이란에서 시위, 여성 히잡 시위가 많이 일어나가지고 또 민간인 사상자가 많이 다치니까 미국 같은 경우 자국 내 여론을 신경 쓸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란에서 민간인 사상자가 시위로 많이 커지고 있고, 사실 미국의 이란 커뮤니티가 또 되게 커요.
음,
왜냐면은 그 팔레비 왕조 때 당연히 친미적으로 했었던 인원들도 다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런 많은 이제 이란의 민간인 사람들이 미국으로 망명을 해요. 친미적으로 이제 활동을 했던 민간인 같은 경우에 뭐 미국 기업에서 일을 했다 이런 그 민간인들이 이제 이슬람 정권 들어서고 죽을 위기에 처하니까 미국으로 많이 망명을 하는데, 그런 미국 내에 있는 이란인들의 여론도 당연히 신경을 쓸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란에서 이런 민간인 시위라든가 이런 게 많이 일어나고 사상자가 일어나고 하면은 반대 이제 그 당시 바이든 정권이니까 공화당 쪽에서 오는 그런 반대 의견들이 엄청 강하잖아요. 그런 것도 신경 쓸 수밖에 없어서 결국에는 다시 이제 그 이란과 미국 텐션이 강해지게 되죠. 바이든 정권 하에서도 그 이스라엘이랑 팔레스타인 사이에서 전쟁이 2023년에 일어나게 되고 그러면서 그 사이에서 이제 그쵸.
음, 하마스 얘기가 나오면서 또 이란이 거론되는.
맞아요. 하마스에 원래 지원해준 그 군사 이제 단체라 해야 되나?
배후라.
이게 그쵸, 배후가 헤즈볼라거든요. 헤즈볼라는 당연히 이제 이란, 그쵸, 전면적인 조직이니까 이게 다 이렇게 연관이 돼서 자연스럽게 이란과의 이제 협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좀 무마가 되죠.
이란 전면적인 조직이니까 무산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네요. 그러고 다시 또 트럼프가 <laughs> 돌아오고.
그쵸. 그러다 다시 트럼프 오고 당연히 트럼프 오고 나서는 트럼프는 그런 거 안 봐주거든요. 막 아 뭐 그쵸, 얄짤 없잖아요.
저 얄짤없죠.
그럼 바로 그냥 이제 장군 암살하고 바로 그냥 오자마자 얼마 안 돼서 핵시설 그냥 벙커버스터로 격파하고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오게 된 거죠.
터트리고.
그래서 최근에는 또 이제 이란 시위가 엄청 격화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지금 진짜 뭐 한 5천 명 넘게 죽은 거면은 사실 뭐 짜잘짜잘하게 좀 시끌시끌했던 이슈들은 많지만 사실 이번만큼 국제적으로 큰 이슈였던 적은 되게 없었던 것 같아요. 일단 사상자 수부터도 엄청 많고 그리고 무엇보다 트럼프가 확실히 강경한 태도를 보여주려면은 정말 하려면 한다는 걸 이제 베네수엘라에다 보여줬기 때문에
그쵸. 그쵸. 지금 그래서 뭐 되게 지정학적으로 긴장감이 많죠. 왜냐면 최근에 베네수엘라 일도 있고 저희가 이란의 이렇게 어떤 타임라인을 한번 쭉 봤는데 계속 뭐 어떻게 이렇게 갈등, 이란이랑 미국 사이 갈등이 쌓였는지를 보고 그리고 그 사이에 미국이 어떻게 개입을 했는지도 보고 최근 보면은 뭐 16년에서 20년 그리고 24년 트럼프 정권 들어서고 나서 있었던 텐션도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최근에 일어났던 이 시위에 대해서도 트럼프가 뭐 빈말을 하는 건 같지는 않아요. 막 이렇게 개입을 하겠다 막 이런 건데 실제적으로 이게 진짜 막 들어가서 베네수엘라처럼 개입하지는 않겠지만은
그럴 가능성은 좀 낮다고 많이들 아직은 생각을 하고 있죠.
그쵸. 왜냐면은 뭐 베네수엘라랑 이란은 좀 사이즈가 다르잖아요, 사실.
아, 그렇죠. 너무 엮인 것도 많고 쉽지 않죠.
그쵸. 그리고 베네수엘라는 미국 바로 밑에, 플로리다 바로 밑에 있잖아요. 미국 코앞에 있는 나라랑 그리고 완전 멀리 떨어졌잖아요. 저기 중동 국가의 나라랑 그 operation을 하기가 상당히 어렵기도 하고 그리고 뭐 이란 같은 경우에는 베네수엘라에 비해 훨씬 더 군사력도 강하고 좀 체계가 기술력도 더 강하고 더 체계가 좀 더 갖춰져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런 걸 하기가 좀 어렵죠.
그렇죠. 그리고 또 이게 이슬람 국가다 보니까 이란을 한번 건드리는 순간 사실 이게 또 주변 국가들까지 아예 좀 영향력이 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직접 개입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이 텐션을 어떻게 풀어갈지 좀 개인적으로 어떻게 좀 예상 가는 방법이 있으세요?
맞아요. 그쵸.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아마 미국을 좀 지켜보는 상태로 관망세를 하는 것 같아요. 그 지금 이란도 되게 약간 요번 시위 같은 경우에는 엄청 고강도로 막고 있거든요.
그렇죠.
인터넷도 지금 완전 다 이란이 블랙아웃 된 게 2주가 넘었어요.
음.
그래서 이란 내에 있는 시위자들이나 뭐 민간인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있는 이제 실상 같은 거를 이제 외부로 좀 많이 알림으로써 사실 국제 사회의 지지를 받아가지고 계속해서 할 수 있는데 이란이 그 인터넷을 다 끊어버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뭐 스페이스X, 스타링크 이런 부분으로 이제 민간적인 부분에다가 좀 공조를 하지 않을까.
스타링크.
그런 정보들이 많이 이제 나가게끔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이라든가 스타링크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그 정보들을 많이 큰 역할을 했었잖아요.
아, 큰 역할을 했죠.
그거랑 이제 동일하게 이제 미국의 어떤 정치적인 그런 툴로서 좀 스타링크가 사용될 가능성이 있죠.
음,
물론 우크라이나 그때는 이제 일론 머스크랑 트럼프가 사이가 좋았긴 했지만 지금은 이제 트럼프랑 일론 머스크 사이가 그렇게 좋지 않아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협상하는 데는 좀 뭐 미국 내부에서도 뭐 얘기가 필요할 것 같기는 해요.
음.
근데 실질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트럼프 정권 아직 많이 남았잖아요.
그렇죠.
근데 트럼프 정권 있을 때 확실히 이란이랑 뭐가 되게 많아요.
아직은
그 전에 있을 때도 그 2016년에서 20년 사이에도 제가 말한 것처럼 그 호르무즈 해협 사이의 갈등도 크고 그리고 바로 그냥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 이제 공동체 핵 합의 요거에 대해서 부분에 대한 것도 바로 탈퇴해가지고 세게 가하고 있는 행태를 했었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트럼프 임기 내외 이란이랑 크게 한번 또 개입이라든가 갈등이 또 커지지 않을까.
음. 텐션이 더 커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그쵸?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봐요. 근데 이제 또 그렇게 되면은 저희 이제 해외 선물팀이잖아요. 유가에 대한 영향력도 이란이 엄청 많이 가지니까 그 부분도 이제 크게 발전이 될 수밖에 없죠.
아, 그렇죠. 기억나는 사건 중 하나가 호르무즈 해협 사건 때 그때 아침 8시, 7시 때 사무실에 아무도 없는데 그 반대매매 나가는 소리, 해결되는 소리들이 계속 끊임없이 났던 것 같습니다.
아, 그쵸.
그때 유가가 아마 아침부터 바로 폭등하면서 주말 내에 있었던 이슈 때문에
그쵸. 맞아요. 이제 그러한 보통 중동 이런 지정학적 불안이 터질 때마다 유가 한 번씩 꿈틀꿈틀해요.
저기 예, 그쵸,
근데 특히 호르무즈 해협 뭐 거기에 이제 그 유류 그 해상 통로가 막히게 되면은 사실상 유가는 급등할 수밖에 없죠.
그쵸. 전 세계 많은 비중이 거기를 통해서 나가니까 사실 정말 중요한 지리적인 위치라서 아무래도 호르무즈 해협을 또 한번 써먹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
맞아요. 뭐 그럴 수 있죠. 가능성이 있죠. 충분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자면은 제 생각은 트럼프 정권 내에서 하나의 또 강한 텐션 사건이 불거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요. 이제 베네수엘라도 어느 정도 미국 손아귀에 들어왔으니까 트럼프는 당연히 이제 자기 임기 마지막이잖아요.
그렇죠.
뭐 재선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혹자는 이제 뭐 법을 바꿔가지고 삼선까지 하게끔 뭐 한다 뭐 이런 식으로 트럼프라면 충분히 뭐 던져볼 만한 얘기긴 한데 사실상 제가 봤을 땐 그거는 불가능하고 연임은 당연히 이제 뭐 이 불가능하고 여기서 더 이제 트럼프가 이번 임기 내가 끝나면 이제 더 정권을 유지하는 건 힘드니까 자기 이번 임기 내에 더 많은 족적을 남기려고 할 건데 베네수엘라는 끝났으니까 베네수엘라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는 것도 트럼프의 큰 과제긴 한데 이란 부분에 대해서도 최대한 가능하면은 자기가 어느 정도 해결을 하고 싶어 할 것 같아요.
<laughs> 그런 얘기도 할 수 있다.
왜냐하면 이란이랑 미국이 되게 묵은 그 원한이 강하게 있고 이거를 잘만 해결을 하면은 사실 트럼프는 미국 역사에서 뭐 위인으로 남을 수 있거든요.
그쵸. 아주 오래됐죠.
뭐 벌써 몇 년이에요. 50년 동안 미국이랑 이란은 엄청나게 그 갈등이 깊었고 그 사이에서 사상자도 많이 나오고 민간인 사상자도 많이 나오고 했는데 이걸 잘 해결하면은 제가 봤을 때 미국 내에서 입지도 엄청 커지고 하기 때문에 트럼프가 이란에 대해서 그냥 뭐 방조하고 뭐 좀 유순하게 나오지는 않을 것이다. 어느 정도 강하게 뭐 그게 이제 바로 이렇게 가가지고 되게 노골적으로 급박하게 막 가진 않겠지만은 어느 정도 계획을 하고 좀 이란 내에서 영향력을 어떤 뭐 체제 전복 시도라든가 이런 부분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쵸. 아무래도 그럴 것 같습니다. 그 트럼프의 좀 뒤에 좀 밀어주는 자금도 사실 오일머니가 되게 있었고 이번 베네수엘라도 사실 그 밀어내자마자 사실 미국 석유 기업들이 바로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쵸. 원래 이제 미국의 석유 기업이 그 베네수엘라에 있었던 석유 시설에 대해서 다 그냥 미국 석유 기업들이 가서 뭐 정유 시설 다 투자해가지고 그 인프라를 만들어낸 거거든요.
그쵸.
근데 그게 다 국유화 됐다 보니까 뭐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뭐 과거에 이제 베네수엘라한테 뺏겼던 정유 시설을 다시 받는 그런 느낌이긴 하죠.
그쵸.
그리고 미국이 사실은 그 셰일 오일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그 미국 내 이제 텍사스라든가 그쪽이 이제 석유 산업이 정유 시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거기에 있었던 그 정유 시설 그 체계가 다 중질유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베네수엘라는 되게 끈적끈적한 중질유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셰일 오일은 그거는 되게 그 저유향 경질유예요. 그래서 되게 그거는 이제 휘발유라든가 이런 거 만들기엔 좋은데 뭐 디젤유라든가 아스팔트 뭐 이런 거 만들기엔 안 좋은데 근데 이 셰일 오일 같은 경우에 2010년대 초반에 사실 발견을 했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전에 이제 그 만들어졌던 석유 시설들은 다 중질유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그거를 실질적으로 활용을 하고 제대로 하려고 하면은 그러면은 이 베네수엘라에 있는 중질유 오일이 필요해요.
음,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경질유를 수출을 하고 미국 내 이제 가솔린 뭐 보급을 하고 이렇게 그거를 정유를 해서 하긴 하면 함과 동시에 그 중질유를 수입을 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베네수엘라에 대한 중질유 이게 미국에서도 어느 정도 키 요소가 되긴 하죠.
뭐 오늘 이제 이란 이렇게 대해서 저희가 많이 얘기했잖아요. 그러면서 뭐 이란에 대해서 앞으로 뭐 어떻게 이노메이저 생각하기에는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있나요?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일단 트럼프가 좀 지켜보다가 아무래도 자기한테 유리한 상황으로 계속 뭔가 자기의 입지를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그리고 무엇보다 아무래도 항상 그 세계적인 텐션의 항상 그 중심에 있는 나라다 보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이미 할 수 있는 카드는 당분간은 다 썼다고 생각을 합니다. 관세도 하고 아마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과연 뭐가 있을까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